네, 우리 노리도 저렇게 어, 아침밥 먹고, 어, 오늘 토요일이 토요일 이십칠 일. 예, 좀 전에 간식 줬죠? 좀 전, 좀 전 영상에. 잘 먹어요. 우리 순돌이도 먹고. 어. 어, 다행이지 뭐. 우리 개들은 잘 먹어요. 예. 우리 개들은 안 물어요가 아니라 <laughs> 뭐 그렇게 우리 개들은 안 물어요. 그래서 막 물리는 경우가 많죠. 예. 저는 그런 뜻이 아니고, 우리 개들은 간식을 줘도 밥은 따로 먹는다. 사료는 따로 먹는다. 아, 그래서 보여드리는 겁니다. 아, 잘 먹어. 단웅이도 그렇고. 아이고, 순덕이는, 순돌이는 에, 언제 잘 먹어갖고 수북하게 따로 놨는데 다 먹었네 이제. 예. <clears throat> 많이 먹어 순돌이가. 예. 단웅이 잘 먹네. 똑순이도 잘 먹고. 예. 잘 먹는 모습 보니까 좋네요 제가. 예. 우리 노리도 잘 먹고. <laughs> 참 잘 먹어. 아, 그전에 노트 나인 있을 때는 이 줌이 자연스럽게 됐는데, 이거는 줌이 노트 텐인데도 이 좀 더 안 좋네 이게, 이런 데는. 어? <clears throat> 에이. 자, 이렇게 해서 짧은 영상 하나 보내드렸어요. 어, 우리 개들이 좀 전에 그 간식을 그렇게 먹고도 뭐 많이 준 건 아니지만은, 네, 그래 먹어도 간식을 많이만 안 주면은 밥을 이렇게 잘 먹습니다. 예. 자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